하나 그 이주 노동자 관련해 가지고 저희들이 지금 이제 이주 노동자가 단순히 노동력 빌려 쓰다가 가는 이런 게 아니고 특히 울산에 계시니까 울산 동구 같은 경우에 조선업 같은 경우에 뭐 이주 노동자는 많이 늘어났고 동구 주민은 늘어났지만 소비력은 떨어지고 또 심지어 지금은 이제 원청까지 이주 노동자를 쓰려고 하니까 지역에서 여러 가지 문제도 있고 뭐 공단도 울산에 있다 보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E9을 조금 더 이제 E7까지 숙련공으로 하고 정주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 공단에서도 아주 중요하게 외국인 노동자 직업훈련 강화가 있는데 결국 이게 주말에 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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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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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여기 보니까 훈련수당도 지급한다고 했는데 훈련수당 얼마 지급하는지 이거 보고 있을 나중에 <laughs> 보고 있을 이주 노동자들이 그다음에 또 다른 인센티브 뭐 있어요?
네. 40만 원. <laughs> 제 기억에 인센티브보다 이제 주말에 훈련에 참여하니까 훈련 수당으로 제 기억에 40만 원 정도 아마 하는 걸로 제 기억이 맞다면요.
참여하면 얼마 줍니까?
네, 그런 것 같고요. 그다음
이주 노동자한테 직접 줍니까? 어떻게 줍니까?
이주 노동자한테 직접 가는 걸로 저는 그렇게 이해하고 있는데, 네.
핵심적인 뭐 교육 프로그램 뭐가 있습니까?
핵심적인 교육 훈련 프로그램 이제 이런 것들이죠.
내세울 만한 거 여기 오면은 하고
노동 인권에 관련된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노동 인권에 대한 게 제일 중요하고 안전에 관련된 최근에는 안전에 관련된 교육을 상당히 강화해 나가고 있고요. 사실은 이제 뿌리 산업이라든가 이런 용접이라든가 도장 같은 부분이죠. 이런 부분에 대한 직무는 현장에서 이루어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럼 저희들이 외국인 그 노동자를 위한 그 뿌리 산업 공동훈련 센터가 예컨대 목포에 있는 삼호중공업인가요? 저기 현대 3호 조선소 가면 3분의 1 정도가 외국인 근로자분인데 영암 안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영암에는 이주 노동자 없으면 동네가 안 돌아간다는 거 아니야?
네, 그런데 이제 보통 그러면
예, 예. 거기에도 훈련센터가 있습니까? 그러면 가까운 곳에?
네, 그 기업 안에 회사 안에 그 협력업체에 그 참여한 외국인 그 노동자 대상으로 4주 과정의 그 뿌리산업 도장 입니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주말에 와서 교육받으면 훈련수당도 주고 또 자기 스킬도 높일 수 있고 그렇다는 거죠?
네, 네, 훈련 수당 플러스 뭐 통역 지원 등등 여러 가지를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사장님.
장관님 직업능력 정책 과장입니다.
네네.
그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어가지고 팩트만 하나 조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
네네.
그 아까 외국인 근로자 그 주말 수당 말씀 주신 게 이미 이제 시행되고 있다라고 이사장께서 말씀 주셨었는데요.
네.
요건 저희가 고용보험법 시행령을 개정해야 되는 사항이라 가지고 올해 상반기 중에 법령을 개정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개정 후에 시행되겠네요.
그래서 저희가 잠정적으로는 한 하반기 정도부터 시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 그 진행되는 과정은 공단이랑 잘 협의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 부분 제가 착오가 있었어요.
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중간중간에 혹시 팩트 틀린 거, 이 생방송입니다. <laughs> 댓글 반응도 좀 빨리 확인해 주시고 알겠습니다.